광복부터 분단까지. 1945년 8월 15일 우리는 일본에 항복하여 광복을 했어요. 하지만 북쪽은 소련, 남쪽은 미국이 다스리게 되었죠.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 9월 9일 북한 건국. 이렇게 한반도는 갈라졌다. 그러니 북쪽 갔다 온 사람들은 북한인이 되었다. 1950년 김일성은 전쟁을 계획하고 있었다. 그리고 1950년 6월 25일 북한이 공격했다. 6.25 전쟁 이야기. 김일성은 한반도를 공산주의로 통일하고 싶었어요. 북한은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경 한국을 공격했어요. 북한은 서해 먹고 대전 먹고 계속 내려왔어요. 그리고 낙동강 근처에서 여러 번 전투를 벌였지요. 미국은 한국을 도와줘야겠다고 생각하고 군대를 보냈어요. 유엔 대표장군 맥아더 장군은 인천상륙작전을 펼쳤어요. 우리는 올라갈까 말까 하다가 올라가기로 했어요. 북한을 밀어서요. 북한은 중국에게 요청했어요. 도와달라고 했지요. 북한은 중국에게 요청하고 다시 남한을 공격했어요. 북한과 남한은 삼팔도선의 경계로 싸우다가 1차 휴전협정을 했지만 실패하고 1953년 우리는 북한과 휴전협정을 맺었어요. 나중에는 꼭 통일되거나 사이좋은 나라가 되길 노력해요. 북한 남한 스포츠팀, 남북 정상회담, 아시안게임 같이 하니까 점점 친해지는 게 아닐까요? 4.19 혁명과 5.16 군사정변. 이승만은 1대부터 3대까지 한 나쁜 대통령이에요. 이승만이 독재 정치를 하니까 사람들이 만세를 벌였지요. 경찰은 총을 쐈지만 사람들은 계속 혁명을 했죠. 이승만은 물러난 뒤 하와이로 갔어요. 그 후 윤보선 대통령이 올랐지만 5.16 군사정변 때문에 물러났어요. 박정희가 5.16 군사정변으로 대통령이 되었어요. 박정희에게 큰일이 생깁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박정희의 노력부터 12.6 사태까지. 박정희는 사람을 많이 죽이긴 했지만 한국의 발전에 노력했어요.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였어요. 1979년 10월 26일 저녁 파티를 즐기는 중 부하 김재규가 박정희에게 총을 쐈다. 사람들이 박정희가 죽은 것을 보고 울었다. 그리고 전땡땡이 권력을 잡는다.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5.18 민주화 운동부터 62차 민주운동까지. 박정희 사망 이후 전두환이 나라를 다스린다. 전두환은 나라를 마음대로 다스렸다.
그래서 일어난 것이 5.18 민주화운동이다. 그리고 2차 60 민주화운동도 일어났다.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지만 민주주의의 큰 받침이 됐었습니다. 사람들의 직접 선거부터 1988 올림픽까지. 전두환 이후 여러 운동을 했죠. 그 결과 직접 선거로 갔죠. 1988년 서울올림픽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호랑이 마스코트도 나왔습니다. 민주주의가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그럼 남북이 친해진 편으로 go go! IMF 체제. 우리가 그동안 돈을 많이 썼어요. 그리고 1997년 국고에 돈이 없어서 IMF에 돈을 빌렸어요. 그리고 돈을 쓴 후 금모으기 운동을 벌였어요. 그렇게 우린 돈을 갚을 수 있었죠. 여러분, 돈을 함부로 쓰지 맙시다. 1차 남북정상회담부터 4차 남북정상회담까지. 김대중 대통령은 1차 남북정상회담을 했어요. 노무현 대통령은 2차 남북정상회담을 했어요. 문재인 대통령은 3, 4차 남북정상회담을 했어요. 한국의 미래편을 기대해주세요. 한국의 미래. 우리는 미국의 도움과 경제성장으로 나라가 좋아졌어요. 그리고 군사력도 정치도 업그레이드 됐어요. 그리고 군사력이 6위가 됐어요. 우리나라 미래를 갑시다. 조선편 기대!